회원 일동은 서울 여의도 마포대교 남단에 모여서 감히 천지신명께 고하나이다. 희망찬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정성껏 준비한 맑은 술과 정결한 음식으로 안전기원 시주제를 올리며 올 한해도 서울 강남지맹 모든 회원들의 건강과 가정의 화목, 그리고 강남지맹이 더욱 단합된 한 해가 되도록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그렇게 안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생긴 걸.
우리가 이건 뭐 사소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 진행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사소한 부분, 먼저 상호간의 인사를 먼저 하고 호칭을 할 때 존칭을 좀 썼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호칭을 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 회원 상호간의 인격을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비난이나 인격적 모욕을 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지명에서 주셔서 지명 공식 행사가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를 해 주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번째, 환경 친화적인 스포츠 활동으로 자연보호에 적극 기여한다. 우리가 운동하면서 지역에 피해가 가지 않는 이런 활동 마음가짐이 중요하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현자 씨 빨리 들어가.
먼저 가실 분들
아니, 다 여기서 하나.
자, 여기 기념 하나씩 받아가세요.
8대 회장으로 재임 2022년 1월에서 23년 12월까지 기간 동안 지맹의 발전과 회원 간 친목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봉사하였으므로 강남지맹 회원의 마음을 모아 입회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총무가 참석하지 않아서 별도 전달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이게 언제까지 굴러갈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잘 굴러가도록 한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건배제의 한번 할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강남 지맹 힘입니다. 하나 둘 셋! 강남 지맹 힘!
체력 관리를 잘하시고 하여튼 오늘 새로 오신 방지산 산신령님하고 우리 여기 이거 진짜 종단에 우리 진짜 고수님들하고 많은 분 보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19기 허성숙입니다. 예전에는 열심히 뛰다가 요즘에 함께 올해는 저도 뛰는 같이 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강남지맹을 진심으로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게끔 노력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2001년도에 처음 울트라 마라톤을 시작했고요. 그해 처음 100km를 뛰었고, 그해 KU라고 코리아 울트라 런너스라는 클럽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3km 시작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우리 박석기 선배님 국내 최고 기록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소개
종단 622 117시간.
몇 년도예요?
2007년도입니다.
아, 오. <laughs>
그 전에 말씀드리면 거의 대부분의 최고 기록 내가 갖고 있었는데.
아, 그랬구나.
인터넷 회장을 4년 했습니다.
코로나 회장.
회장 4년 연임한 전임 회장.
제가 좀 많이 느낀 게 뭐냐면 진짜로 이게 이제 강남지맹이 원래는 진짜 최강 울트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뿐이에요. 저는 사실 잘 못 뛰는데 2019년도에 이제 100km 4번 완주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잘 못 뛰고 이제 작년에 이제 50km 정도 뛰었고요. 이제 제가 서울지방변호사회 마라톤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이혼 전문입니까?
이혼도 다 아무나도 제가 했어요. 이혼. 뭐든지 다 잘하는 변호사입니다.
네.
달리기는 정말 못하지만 달리기 응용팬만큼은 제가 최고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제 저도 좀 힘들고 해서 100km 이상 잡고 한 6,000km 이상 한번 달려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용철입니다. 뭐 저도 달리기 할 때는 좀 했었는데 요새 뭐 이미 종 쳤으니까. 작년에
이름이 종철이요.
100km 두 개밖에 못 뛰었어요. 태화강 갔는데 창피해가지고 배는 이만큼 나와가지고.
이렇게 오셨습니다. 김기석 선배님. 네. 막걸리 한 잔.
많은 발전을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운동해서 대회도 많이 좀 참석하고 또 강남지맹 행사도 많이 참석하는 한 해가 되게.
이제 2002년도부터 이제 마라톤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20여 년 넘게 좀 열심히 달렸는데 23년도에서 발이 고장이 나서 23년도에 울트라 한 번도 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과연 이 지명에 나와서 이렇게 좀 할 수 있나 안 왔으면 좋겠다 했더니 여기 조 회장님께서 아 이쁜 얼굴 보여만 주면 된다고
브라보!
박준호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 강남 지맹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사실 울트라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1km의 그 고통에서 이겨났을 때 그 환희는 그 누구와도 뛴 자만이 알 수 있는 그 1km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매월 100km 한 번씩 뛰는 거고 낙동강에 200km가 진짜 뛰고 싶습니다. 힘이 닿지 않지만은 200km의 그 목표를 갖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울트라 종교에 빠졌어.
감사합니다.
말씀드리면 어쨌든 간에 우리 열정, 예? 내가 지금 내가 이 나이에 뭘 해? 예? 나 할 거 없어 보다는 나 아주 뭘 하겠어. 그래서 열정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그 청춘은 바로 지금 하면 다시 청바지로 합니다.
패션.
자, 드시오. 청춘은 바로 지금!
좋네.
그 종단 그 두 개를 꼭 완주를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할 것 같습니다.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남지맹 하면 즐기자로 이제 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남지맹 즐기자!
강남지맹 귀염동이 14개 김현수입니다. 우리는 하면은 가족이다 외쳐주세요.
아.
예. 우리는
가족이다.
이거 큰일 났구만.
마라톤은 94년부터 했어요. 인제군 그 곤배름 밑에 방태산 그 밑에 살아요. 혹시 아침가리라고 아실라고 모르는데, 예, 거기서 농사 짓고 삽니다.
마음에서 자, 전정으로! 전정으로! 천만 번 떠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저는 강남지맹에서 new member입니다. 저는 해리. 감사합니다. 비치 쇼트.
아. 오.
강남지맹 파이팅.
오.
강남지맹
한반도 횡단을 한번 해봤네요. 그 고생을 엄청 해봐서 그거는 진짜 고생 많이 해봤어요. 그 이후로 안 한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 울트라를 하게 되고 하면은 이 모든 걸 이게 말고 모든 걸 다 이겨나갈 수 있다.
마라톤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막걸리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사실 마라톤. 이것이 저를 알고 있는 사람은 이종만 하면 막걸리!
족구를 정말 잘하시는
내가 이걸 쫄랑 보니까 야 울트라 원숭이를 한번 일어나봐. 요거
와, 우와.
요거야.
나는 옛날엔
자, 강남지맹
파이팅! 근데 이거 먹으면 끝나는 게요?
끝납니다.
아니야.
집에 형님 혼자만 집에 가세요.
조용 조용. 공지사.
2차 가실 분은 손 드세요. 제가 쏩니다.
이거는
근데
오늘
아니 회장님은 지금 싸움을 나기를 바라는 거야. 왜 그거를 왜 지금
아니 짝구로 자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현자 씨 빨리 들어.